김대가 아우야 나가.
알았어요. 자, 서우 할 수 있겠어요?
어.
응, 알겠어요. 자, 예빈이하고 하나 나와주세요.
예빈이하고 하나.
준비. 던져주세요.
과연?
여기 안에서 던져주세요. 출발해주세요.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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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두 개. 저 장미 두 개, 장미 두 개, 장미 두 개. 장미 없어질 것 같은데.
장미 네 개 아니야?
장미 두 개, 장미 두 개, 안 가? 장미 네 개.
예쁘게 걸어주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장미꽃만만 많아지고 있어요, 지금.
개.
어, 은행나무가 슬퍼하고 있네요. 자, 다음 친구 나와주세요.
아세요. 카메라 강지야.
장미가 많아지고 있다.
자, 뒤쪽으로 또 오세요.
카메라 강지야.
자, 던져주세요. 살살. 어, 출발하세요.
아, 아, 강지야 너무 매워. 야, 강지야!
자, 지그재그 오세요.
아, 진짜 웃겨.
장미가 많아지고 있어요.
어.
맞아,
어, 알겠어요. 잠시만요. 지안이 은행 세 개만 들고 와줄래요?
장미가
은행.
네, 제가
조금만 기다려주자. 잠깐만 앉아보세요. 어. 은행이, 어, 은행이 꾸며주세요.
세 개인데
아, 잘했어요.
세 개라고 했는데
자, 준비, 준비, 준비. 뒤로 조금만 나와주세요.
한세인 한세인
던져주세요.
야!
출발!
근데 한색이 어차피 더 오래 걸려. 한색이 세 개잖아. 이게 더 걸려.
지그재그 예쁘게 와주세요.
점점 은행잎 나무가 점점 많아지고 있고
봅시다. 점점 꾸며지고 있나요? 천천히 붙여주세요.
이제 찍찍이가 없어. 찍찍이 없어요.
선생님이 찍찍이 어디 없으면 어디에 붙여도 된다 했어요? 어, 동판 여기에 붙여도 됩니다.
초록색 나무에 그냥 붙여도 돼요.
자, 풍성하게 붙여주세요. 다음 친구들 나와주세요.
간다.
자, 보자. 노란 팀이 멋지게 앉아있는지 빨간 팀이 멋지게 앉아있는지 봅시다.
뛰어나오면 안 돼.
어, 어, 노란 팀 멋져요.
노란색 빨간색
빨간 팀 봅시다. 자, 뒤로 조금만 나와주세요. 자, 던져주세요.
감점이잖아.
출발하세요.
삼 대 이 대결.
천천히, 천천히.
과연. 어.
선생님, 우리 이제 감점돼요. 야, 감점 아니야.
어, 지그재그로 돌아와 주세요.
감점 좋은 거 아니라고.
어, 제일 자리 어디예요? 빨간 팀. 한 개 떼야 되겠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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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점 하고 싶어.
세인이 자리 어디예요? 자, 다음 친구 나와주세요.
내, 네 감점 하고 싶어.
장민호 민석이
자, 뒤로 조금만 나와주세요. 준비.
시작합니다.
던져주세요.
시작합니다.
자, 조금만 가까이 던져주세요. 친구들 맞을 수도 있어요.
장미 두 송이. 나 지그재그 왜 안 해? 장미똥.
지그재그로 와주세요.
장미똥. 똥.
자, 뒤로 조금만 나와주세요. 뒤로 조금만. 자, 던져주세요. 살살, 살살.
오.
출발하세요.
장미야. 장미 제발 장미야 줘라.
이뻐지고 있나요?
네.
이뻐지고 있나요?
네. 너. 아예.
자, 천천히 들어가세요. 뒤로 조금만 더 나와주세요. 자, 천, 살살 던져주세요. 출발. 아이고, 미안. 던져주세요. 자, 출발.
장미 주성이 장미 주성이야. 장미가 더 많아.
아빠 다리 좀 해.
장미가 더 많아.
장미가
장미가 다 아빠 다리가 장미가 한정은
잠시만요.
어, 예뻐요.
장미가 더 많아요.
다음 친구들 나와주세요.
장미가 더 많아.
뒤쪽으로 조금 와주세요.
장미.
뒤쪽 조금만 더 와주세요. 자, 던져주세요. 너무 세게 아니요. 아, 동윤아, 세게 던져서 친구 맞았지? 동윤이 와서 다시 던져주세요. 동윤이는.
동윤이 동윤이 실패하겠다.
자, 다시 출발하세요.
동윤이 실패하겠다. 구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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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공.
어, 세인아, 친구들 다쳐요. 세인아,
아이고 힘들어.
이탈 안 됩니다. 세인아, 안 돼요. 자, 다 됐나요? 자, 첫 친구들 다시 나와주세요.
아빠 다리도
또 할 거예요.
아니요. 첫 친구들 마지막에 다시 한번 하기로 했지요? 자, 뒤로 조금만 나와주세요. 준비, 던져주세요.
아빠 다리 강다윤
상당히 질 것 같은데. 빨리 가, 빨리 가.
출발!
고등 빨리 가.
이겨라 강다윤.
천천히 하세요.
고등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천천히. 천천히.
우와, 장미가 왜 많지?
자, 멋진 자세 했나요?
장미가 왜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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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자, 얼마나 남았나요?
아이, 진짜.
다시 돌아가지는 숫자가 못하겠다, 그지요?
이기는다고 알았냐? 장미 엄청 많아.
아니 다리 피지 마라.
어? 장미 대박. 장미가.
자, 시간이 <laughs> 남았어요. 한 번씩만 더 해볼까요?
아빠 다리도 안 돼요.
숫자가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할까요? 하지 말까요?
아니에요.
몸이라고 아파다리.
자, 태범아, 해볼 생각 없어요?
하면 안 된다고요.
엄마가
네.
태범이 해볼 생각 없어요?
없어요. 저 해볼 생각 있어요.
서우는? 못하겠어요?
네.
아, 알겠어요. 자, 그러면 게임, 게임 마무리하겠습니다. 별자리에 앉아주세요.
도도레미를 내리고
천천히 해주세요. 의자 친구들 조심해서 들고 와주세요.
이렇게 옆에요.
아!
엄마, 좀 해주세요.
선생님.
창가에 작은 아이가 걷는데 토끼 한 마리가 뛰어와 웃으며 하는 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지 않으면 표수가 빵 하네요. 작은 토끼야 들어와 여기 쉬지 마.
예쁜 손 무릎에.
짝짝 무릎에
자, 우리의 교화는 뭐였어요?
장미.
장미 은행나무.
우리의 교목은 뭐였어요?
엄마 어떻게 한다?
은행나무.
장미.
은행나무. 오늘 선생님이랑 우리 친구들이랑 어,
장미꽃이 은행나무가 너무 제일 조그매.
은행.
장미 꽃밭과 은행나무를 꾸며봤어요. 어때요?
예뻐요.
자, 어, 게임을 해봤다, 그죠?
많아요.
어, 장미 꽃밭이 장미가 더 많이 나와서 장미가 장미 꽃밭이 더 많아.
응, 장미가.
자, 은행나무 잎도 어, 너희들이 그래도 많이 붙여줘서 은행나무도 나뭇잎이 많이 생겼어요.
하지만 은행나무. 나뭇잎, 나뭇잎 떨어져.
우리가 오늘 엄마 아빠 모시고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어땠는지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멋진 친구들 붙었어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어, 민서 이야기해주세요.
해보겠.
어, 기분이 좋았어요. 또
제가 해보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어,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자,
제가 해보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정민이 이야기해보세요. 너무 재밌었어요. 또
제가 해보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정훈이 이야기해보세요.
엄마 아빠 기도 제가 해보겠습니다.
엄마 보시고
어, 엄마 아빠 보시니까 너무 좋았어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또 이야기해보세요.
제가
제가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아, 엄청 기분이 좋았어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떤 점이 재밌었는지 기분이 좋았는지 이야기해 주실래요?
해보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세 번 이야기.
기분 좋았어요. 그냥 기분.
그냥 기분이 좋았어요.
저요.
어, 선생님 이야기해보세요.
저요. 지그재그.
아, 지그재그로 가는 게 재밌었어요.
제가
제가 해보겠습니다.
기분이 참 좋았어요. 또 싶어요?
제가
제가 해보겠습니다. 음.
재밌었어요. 어.
제가 해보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어,
엄마 아빠
이거 뭐?
음, 자, 우리 친구들이 유치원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 엄마 아빠들이 너무 궁금하셨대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집에 나나 내
그래서 오늘 어, 날짜를 정해서 오셨었어요. 오늘 한번 또 이 학기 되면 또 멋지게 한번 오실 거예요. 자, 엄마 아빠랑 함께 어, 오늘 수업을 했는데 장미와 은행잎을 꾸며보았어요.
아기고 갑자기 마
자, 시간이 조금 남아서요. 시간이 조금 남아서요. 뭐 하지?
안 보여요.
장난감 갖고 놀아요.
응? 아, 놀고 싶어요?
저그놀이요.
네.
교구놀이 하고 싶어요?
네.
네. 그러면 이동진 저 발 안 빼줘요.
게임을 한 번 더 하는 건 어때요?
싫어요.
자, 어, 게임이 생각보다 일찍 마쳐서 아이들이 교구놀이를 원하는데 어, 어머니 아버님은 어떠십니까? 네. 괜찮으십니까?
네.
저기 도서실 쪽으로 올라가시면 따뜻.